막이래. 별로임. 짠. 근데 이거 지금 굉장히 마음에 안 드시거든요, 이거. 짠. 두바이 초콜릿 도넛을 샀어요, 드디어. 먹어보겠습니다. 잘 있어라, 한국. 난 간다.
잘 미끄러지는 수화물은 위험하오니 직접 손으로 붙잡아 주시기 바랍니다. 수행 중
오늘 고맙습니다. 일단은 임야랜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흔들어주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미쳤다. 초를 살 건데 뭘 사야 될지. 이게 번역하니까 개월이라고 뜨더라고요. 내가 몇 개월인지 물어보는 건가? 고민이 됩니다. 아이고, 드디어 도착. 진짜 이 음료는 무료바입니다. 너무 힘들었다. 오렌지 주스? 나도 마셔야지. 아, 드디어 왔음. 개 힘들다. 이게 뭘까요? 날씨 좋다. 이 아저씨는 누구세요? 오리였다는 이야기. 우와, 크리스마스예요. 막이래. 오. 와우. 우와. 이거 뭐야?
スマホでもらう画像を選ぶよ。選んだ画像は無料でもらえるよ。
너무 귀엽잖음. 이걸 먹기로 했어요. 밑에는 슈크림이래요. 지금 너무 배고파서 둘 다 밑으로 먹기로 했음. 너무 귀여워.
영수증 모으시나요?
버릴래요. 귀여운 커비띠. 감사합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한 20분은 기다린 듯. 내가 알던 맛이 아니야. Good.
이런 분위기. 아, 실내 흡연 가능. 케이크 찍을 거예요. 너무 귀여워요. 귀엽다. 우, 케이크 감사해요.
축하해요.
우.
감사합니다.
축하해요.
랜싱 머신이야, 랜싱 머신.
Good morning. 얼굴이 너무 부었어요. 짜란. 머리를 감고 잤는데 너무 이상하시다. 얘 붓기 빼주는 그거래요. 먹어보겠습니다. 이 얼굴이 과연 얼마나 붓기가 빠질지. 아, 너무 셔. 와우. 화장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변신. 오늘은 앞머리를 깠습니다. 왜냐면 어제 너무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근데 앞머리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드신다 지금. 여기를 고정을 딱 하셔야 되는데 요것도
이렇게 사랑해 하나님 하다가 실패를 하겠어.
이렇게 끝! 화장이 아주 잘 됐고 근데 얼굴이 좀 붓기가 남아있긴 한데. 여기입니다. 배고파요. 밥 주세요. 맛있겠다.
팔자주름 어떻게 해요? 팔자주름 막.
지금 어느 안전이라고 누구 앞에서 팔자주름을 언급하는 것이냐?
죄송합니다. 이 마인크래프트 나무인가 봐요. 신기하다. 일단 비닐을 써줬습니다. 커플 비닐. 여기 다자유 여기에 도착. 여기가 다자유입니다. 짜라란. 많이 어디서 본 듯한 캐릭터. 개또.
하나, 하나, 둘, 셋. 다시 잠깐만. 둘, 셋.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못 사니까 영상으로만으로. 무슨 소리야 이게? 아무튼 영상으로 남겨잉.
영상으로 만족하기. 명품 젓가락 너무 비싸. 새로운 쇼핑.
파티다 파티.
우와.
예뻐요. <laughs> 하나, 둘, 셋.
어머, 숨 쉬고 있어요. 뻐끔, 뻐끔.
하나, 둘, 셋.
과연 뭐라고 적혀 있을지. 파파고 쿠다사이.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 바다가 아닌 개운한 물에 어쩌고저쩌고. 길이 고요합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맛있는데 너무 큼. 먹었어. 와우.
짠. 매워. 이것이 나왔어요. 7단계?
이거를 끓여보겠습니다.
아, 색깔 미쳤다.
失礼いたします。失礼します。お待たせ。
아, 조철하죠? <laughs> 오늘의 아침밥. 이건 내 거, 민정이 언니 거. 짠!
물티슈 갖고 올 거야.
하나 있을 텐데? 밥이 너무 많아. 소리 짱큼. 뺏어먹기. 별로임. 짜라란 말차랑 에스프레소 아포가토. 짠짠짠.
크리오랑 섞여.
여기는 하카타 시티입니다. 턱살 나왔다. <laughs> 이거밖에 안 남았어. 예. 제 모자를 뺏어 쓴 김민정 씨의 모습입니다. 아주 무섭죠?
아주 꼴값을 떨고 있네.
그냥 찾았다. 드디어 이 고릴라 자식. 다이묘 거리. 생각보다 살 건 없다. 그리고 너무 비싸다. 그리고 난 오늘 힙하다. 쉣. 디젤. 아포가토. 나는 민트 초코 크림. 맛있겠죠? 아, 피곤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짠. 와. 오늘의 야식 야르. 이거는 제 주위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먹길래 한번 사봤답니다. 짠! 아침밥. 얼굴이 좀 부었죠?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어야 되는 건가? 난 이 연어알이 너무 맛있어. 돌아가는 날. 안녕. 고마워요. 고마워요. 반대로?
한다.
아, 일로 올리는 거였어?
오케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반대로 돌리는 거였어? 민망. 어쩐지 안 나더라. 가지 마요. 가지 말라고요.